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용아입니다. 자, 오늘은 Malware Wiki라는 재밌고도 간단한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위키예요. 위키. 네, 위키 사이트인데 위키라는 사이트의 특성에 맞게 누구나 이제 글을 작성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주제가 악성 코드입니다. 그러다 보니 악성 코드에 대한 정보들만 이제 쭉 있어요. 자, 위쪽에 보시면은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요 페이지 정도가 좀 볼만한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 이제 분류도 있죠. 요 정도는 우리가 좀 자랑할 만하다, 좀 고급 문서다 싶은 것들은 이렇게 모아져 있기도 하고요. 네, 카테고리별로도 있죠. 트로이 목마냐, 웜이냐, 스파이웨어냐, 바이러스냐, 그리고 최근에 요런 문서들이 수정이 되었다, 그런 것들인데, high quality article 클릭을 해보면은 여러 가지 나오고요. 그리고 그 하단에는 17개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카테고리에서 트로이 목마다 하면은 관련된 악성 코드에 대한 이미지가 나오는데, 그리고 요거 중요한데, 요거 서치 기능이 있습니다. 서치를 해서 이름으로도 검색이 되고, 그리고 그 악성 코드의 이제 지문이라고 볼 수 있는 해시 코드로도 검색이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위키에 등록된 악성 코드라면은 검색해서 그 해당하는 페이지에 글만 읽어도 어느 정도 정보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튼 이런 사이트인데, 대표적으로 세 가지 악성 코드, 아주 고전인데 유명한 악성 코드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쿠쿠예요. 쿠쿠. 제가 말씀드린 요게 이제 그 해시예요. 지문에 해당하는 해시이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한다. Payload 여기 내용이 담겨 있죠. 어떤 증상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다양한 컬러풀한 텍스트 라인들이 화면에 등장합니다. 어떤 애들은 깜빡거려요. 요 밑에 이제 영상 같은 것도 재생이 가능하거든요. 유튜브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가 시작쯤인 것 같죠? 이런 느낌으로. 네. 그리고 재부팅이 된 것 같은데 또다시 이런 방식으로 화면을 또 덮어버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신기하죠? 근데 요게 되게 옛날 거예요. 플랫폼 자체가 MS-DOS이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유희용으로 사용되는 느낌이죠. 여기 부분을 제가 안 읽었었네요. 기존의 호스트 프로그램은 더 이상 실행이 안 되고 Always activate the virus, 오로지 이 바이러스만이 실행될 뿐이다. 네, 바이러스 맞네요. 컴퓨터 사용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다운로드 사이트가 아니라 사전에 누가 분석이랑 영상까지 다 찍어둔 거를 이제 그런 정보들을 모아둔 사이트입니다. 다운로드 기능은 없어요. 두 번째가 이제 MEMZ라는 거예요. 요런 고양이가 나오는데 다양한 언어로 작성이 되고 윈도우에서 실행할 수 있는 형태로 유포가 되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뭐 여기는 이제 뭐 다양한 글들이 뭐 장황하게 써 있는데 제일 궁금한 거는 요게 뭐 어떻게 동작하나 그거잖아요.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약간 요거 사이버펑크 느낌 나네요.
Hello everyone, for today's video we are taking a look at a derivative.
You'll find only those programs which are compatible with your system and related to those installed on your PC and see our essential apps.
네. 뭐 목소리로 뭐 안내 메시지도 있고
These lists will keep you informed about any available
약간 creepy하죠.
This is nuts.
updates for your programs.
뭐 이런 게 이제 MEMZ다. 아, 그렇구나 하고서는 이제 구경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You are an idiot 뭐 이런 게 있는데 바이러스긴 한데 애매하죠. 영상을 잠시 보시자면은 요거는 제가 실습을 한번 넣어봤어요. 일단은 영상을 보시고 말씀드릴게요. 뭐 이런 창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뭐 너는 바보다 하면서 이제 창들이 돌아다니는 뭐 이런 건데, 이 창을 끄면은 요 하단에서 이렇게 창을 끄잖아요. 그러면 더 많은 창이 나타납니다. 나중에 이제 화면을 덮어버린다 이런 느낌이죠. 이게 버전이 많아서 웹페이지 접속만 해도 이게 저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도 있고 exe 파일로도 존재를 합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찾아보니까 구하는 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상머신에서 한번 구동을 해봤는데, 그런데 한 가지 인지하셔야 될 부분이 여기에 뭐 글 있고 뭐 영상까지 뭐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실행만 하면은 그대로 구동이 되겠거니 싶겠지만 사실은 준비할 것들이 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플래시다 그러면은 맞는 플래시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뭐 운영체제 버전도 맞아야 되고, 제가 받은 거는 .NET Framework를 사용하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버전을 맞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가 당시 유포되던 시절에 평균 스펙으로 맞춰놔야지 비로소 동작이 되더라. 뭐 그러한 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냐면은 일단 윈도우 7 64비트예요. 이게 이제 You are an idiot 악성 코드인데 여기서는 실행이 안 됩니다. 보시면 이제 윈도우 자체적으로 알아서 방어하는 기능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돼요. 나름대로 좀 알아보고서는 이 상황을 맞춰 둔 건데 일단 64비트에서는 뭐 제대로 안 돌아갑니다. 윈도우 7 32비트에서 돌아가는지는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봤고, 그보다 이제 더 낮은 버전, XP에서는 돌아가긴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돌아가긴 하는데 제대로 안 돌아가요. 아까 전에 그 creepy한 사운드와 알 수 없는 그 smile, 이런 것들은 생략이 됩니다. 뭐 여기서 어떤 걸 클릭을 하든 뭐 이런 식으로 창이 왔다 갔다 거려요. 뭐 이렇게 잡는다고 되는 건 아니고 이게 하나를 종료하잖아요. 그러면은 늘어납니다, 개수가. 이번에 다 꺼보면은 배로 늘어납니다. 아까 여기 9개였는데 지금 41개가 됐죠. 뭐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데요. 뭐 어떤 경우에는 재부팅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뭐 잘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은 요거를 끌려면은 여기 준비된 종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또 실행을 시키면 깔끔하게 종료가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긴 하는데 당시 유포 상황과 완전하게 동일하지 않다 보니까 비주얼 및 사운드 효과가 덜하더라. 뭐 그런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악성 코드를 하나하나 들어가서 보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참고가 될 만한 링크가 여기 익스플로러에 보시면 videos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비디오들만 모아둔 거 있거든요. 이 중에는 뭐 관련 없는 것들도 있는데 관련 있는 것들도 당연히 있죠. 예를 들어서 4AM LSD trip, 뭐 FMB 89다. 뭔지 모르겠지만 뭐 바이러스겠죠. 여기서부터인 것 같은데 약간 자극적인 느낌을 가미를 하면서 나 바이러스에 걸렸다라고 이제 티를 내는데 중점을 두는 그런 바이러스죠. 솔직히 이런 효과를 넣는 것 자체가 일인데 노력이 가상, 이 정도면 아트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교한 것 같습니다. 화면도 꿈틀꿈틀하고 색깔도 바뀌고, 아무튼 이런 영상들 위주로 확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악성 코드와 관련해서 어떤 영상이나 증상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이 malware wiki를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